안녕하세요. 화경사주 상담가 선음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가수이고요. 어, 제 원래 예전에 직업이 연기 전공, 연극영화과를 나오고 뮤지컬 배우 활동을 굉장히 오래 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이런 가수가 되고 싶어서 가수 준비도 좀 오래 했었는데, 제가 항상 이 노래를 오디션 곡을 부를 때 이 가수 성시경님, 성시경님의 노래를 항상 오디션 곡으로 가져갔었어요. 어, 넌 감동이었어. 그리고 참아. 아, 참 이 두 곡을 많이 불렀는데, 제가 주말마다 이제 좀 저만의 취미 활동이기도 한데 버스킹을 좀 한 번씩 하고 있는데 이 성시경님의 노래를 정말 많이 불러요. 오늘은 제가 정말 어, 좋아하는 가수 성시경님에 대해서 신점, 사주, 저희, 저의 역할 안에서 이야기를 드릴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실전에 댓글을 하나 봤는데 이제 성시경님의 결혼은 언제가 될까요? 이런 댓글을 어, 보게 돼서 오늘 좀 성시경님에 대해서 한번 신점을 봐드려야겠다, 보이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야겠다 해서 이렇게 성시경님에 대해서 신점을 봐드렸고, 중요한 부분만 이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결혼에 대해서, 종합적인 거 말고 결혼에 대해서. 근데 어, 제가 이제 연예인, 이런 유명인들의 사주를 영상으로 남기면서 가장 좀 많이 받는 지적이자 조언이자 댓글이 어, 좀 반복되는 말을 안 했으면 좋겠다, 어, 이런 댓글을 계속 저도 보게 돼서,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제가 편집으로 할 수 있죠, 당연히. 근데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계속 반복하게 된 부분들이 있는데, 어, 영상 이제 시청하시거나 이렇게 들으시는 분들이 반복되는 언어나 그런 말에 좀 답답하시거나 불편하셨다면 그 부분 앞으로 남겨드리는 영상 속에서는 최대한 제가 어, 잘 적극적으로 피드백 받아들여서 영상에 반복적인 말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깔끔하게 이야기 드리면, 신점을 성시경님의 어차피 제가 직접적인 대면을 한 게 아니고 사진으로 보게 된 거고, 사진 역시도 가장 최근에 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다 보니까 가장 최근에 올라온 영상을 보면서 이제 보이는 부분들을 체크를 했고, 그 부분에 있어서 음, 조금은 심상치 않은 부분들을 또 발견을 해서 제가 또 체크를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은 그 체크한 부분들에 대해서만 이야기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성시경님 바라봤을 때 우선 이분은 어, 올해, 올해 십이월부터 시작되는 운이 여자가 들어와요. 올해. 이분의 그 위에, 아, 근데 이분이 누워있는 형태로 자꾸 보이고 그 위에 그 이 성시경님을 짓누르는 현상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여성으로 느껴져요. 음, 여성으로 느껴지는데 이 성시경님은 제가 사주로 푸는 게 아니라 이제 신점을 봐드리고 화경을 통해서 이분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 이런 걸 판단하는 사람으로서 이분의 여성의 취향, 이분의, 이분이 만나고 이분이 호감을 갖고 연애를 했던 여자들의 취향이 굉장히 동일한 부분들이 있어요. 확고하게 본인만의 딱 스타일이 있어요. 그 스타일의 여성분들만 만나고 연애를 하는데 이분은 우선 자기를 좀 이렇게 품어줄 수 있는, 자기를 좀 이렇게 보담아줄 수 있는 여성의 기운을 좋아해요, 우선. 근데 이 성시경님 우선 체구도 크고 굉장히 남, 남성적이고 굉장히 이분이 좋아할 만한 여성의 스타일은 이분이 리드할 수 있는 여성을 좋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텐데, 이분의 이 성질의 에너지는 본인 반대로 이분을 품어줄 수 있는 여성을 굉장히, 이분에게는 호감의 일 순위는 나를 좀 품어줄 수 있는 에너지, 그 부분이 일 순위인데 이분의 어떤 여성을 바라보는 고집이 굉장히 강해요. 명확한 분이에요. 이분은 <clears throat> 어떤 여성을 만날 때 예를 들면 나는 혈액형은 B형인 여자만 만날 거야. 나는, 저는 엠비티아이를 잘 몰라서 혈액형으로 예시를 들자면 나는 B형 여자만 만날 거야. 그래서 이분이 어떤 과거에 여성을 만난 흐름들을 뭐 판단한다면 음, 아, B형을 만났다라는 게 아니라 예시를 드리는 거예요. 이분은 그만큼 본인은 확고한 자기만의 여성을 바라보는 취향이 있는데 그 취향은 어, 사주팔자도 그렇고 성질도 그렇고 굉장히 비슷한 여성들만 만나게 되고 호감을 갖는다라는 부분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이분이 여성을 만나는 시점도 우리가 이제 연운으로 따졌을 때 올해는 갑진년이고 내년에는 을사년인데 이분의 흐름을 보면은 이분은 그 흐름 안에서 제가 사주팔자 부분을 이론적인 거를 이렇게 설명드리면 너무 길어지고, 특정적인 어느 시기가 되면 이분은 꼭 여성을 만나야 되는 흐름, 여성과 스캔들이 나거나 여성에게 어, 의지하거나 정착하려는 그 시기가 이분이 굉장히 고집이 강하고 확고한 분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되게 에프엠식으로 딱딱 그 날, 그 연애, 그 연운에 나는 여성을 만나야 되는 시기면 그때 만나게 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계획적으로 살아가는 분이기도 하다라는 부분인데, 이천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는 이분이, 이 성시경 님이 누군가의 정착을 해야 되는 시기이다. 그건 과거적으로 이분이 과거의 어느 시기 때 여성을 만났던 그 시기와 비슷한 시기가 돌아오면, 그러니까 본인만의 확고한 그 시기 때는 여성을 만나게 돼 있다라는 게 있는데, 그게 이천이십오 년도. 근데 저는 올해 십이월에 여성이 들어온다. 여자가 들어오는데, 여자의 그 성시경님 화경으로 바라봤을 때 이분 위에 이렇게 타 있는 형태가 그렇게 좋은 형태의 에너지로 느껴지지 않아요. 그 말은 좋은 여성의 성질로 느껴지지 않는 부분이 느껴진다. 음. 이런 느낌은 전에 이제 성, 이제 이성균님에 대해서 신점을 봐드렸을 때도 비슷했던 것 같은데, 어, 여성이 들어오는 시기지만 이 성시경님한테는 약간 부정적인 흐름의 여성의 성질이 느껴진다라는 게 저는 느낌으로 굉장히 강하게 오는데, 여성이 이제 말띠, 말띠와 쥐띠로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연도로 따지면 구십 년생이랑 팔십사 년생, 천구백구십 년생, 천구백팔십사 년생 이 성시경님한테 들어오는 흐름이다, 성질로. 구십 년생과 팔십사 년생. 근데 성시경님은 이런 분들이 본인만의 확고한 고집과 기준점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이 가장 이 고집과 기준이 틀어지는 시기가 이 성시경님은 지금의 이 흐름이, 지금 현재 시점이 이분에게는 자기만의 고집과 어떤 기준점이 굉장히 흐리게 나타나는 시기. 나는 이런 여성이라고 생각하고, 음, 나는 내가 내 판단이 항상 옳기 때문에 내가 이 여성을 만난 거는 옳은 판단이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의 시기는 그 판단의 기준이 굉장히 흐려지는 시기예요. 그래서 이 성시경님이 여성을 만나기에는, 여성을 선택했을 때 그 여성이 내가 올바르게 선택한 여성의 성질이 아니다. 음, 이분이 음, 칠십구 년생이면 어쨌든 지금 내년부터는 삼재의 흐름이죠. 삼재의 흐름인데, 삼재라는 흐름 안에 굉장히 큰 변화와 순환점과 이동수가 주어져야 돼요. 그리고 누군가 나 혼자만의 힘으로 어, 이겨낼 수 있는 흐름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흐름일 때 여성이나 남성을 굉장히 많이 만나서 나의 운을 좀 보완하려고 하는데, 성시경님은 우선 이천이십사 년 올해 십이월에 여성이 들어오는데 구십 년생, 팔십사 년생, 어, 가장 그 말띠와 쥐띠의 성질이 들어오는데 그 성질이 제가 이제 구십 년생과 팔십사 년생으로 기준을 잡은 건 그 이상, 그 아래로 하면 너무 어리고 그 이상으로 하면, 어, 좀 어울리지 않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말띠와 쥐띠 안에는 가장 구십 년생과 팔십사 년생이 이 성시경님에게 들어온다라는 저의 해석과 판단이 되었고, 여성이 들어오는데 여성이 좋은 에너지의 성질이 아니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여성 때문에 구설수가 날 확률도 높고, 이 구십 년생, 이 말띠와 뱀, 말띠와 쥐띠가 과거에 어떤 흐름의 성시경님과 이루어졌던 분들이, 어, 구설수가 일어날 수도 있다, 여성 때문에. 그런 에너지가 성시경님을 바라봤을 때 굉장히 좋지 않은 형태와 형태로 느껴졌어요. 여성이 들어온다면 그 여성과 나와의 위치나 나와의 어떤 상황 자체가 나를 품어주고 서로가 뭔가 보완이 될 수 있는 형태로 느껴져야 되는데, 이 성시경님 배, 배 위에 올라가서 배 위에서 굉장히 주도하고 깔아뭉기는 에너지로 굉장히 느껴지는데 굉장히 불쾌한 느낌이에요. 부정적이고. 음. 여성은 들어오지, 올해 십이월에 여성은 들어오지만 여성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구설수 분명히 존재할 수 있다. 그 부분이 가장 조심스럽고 가장 지금 성시경님한테 음, 조심해야 될 상황의 느낌이자 판단이다.